이슬람과 중동제국 제2강은 이슬람의 탄생과 무함마드입니다. 여러분이 책에서 예전에는 마호메트라고 배우셨을 거예요. 근데 마호메트는 약간의 비하의 의미가 숨겨져 있습니다. 물론 유럽인들이 주로 부른 이름이 마호메트라고 하는데요. 가급적이면 무함마드라고 부르시는 게 좋습니다. 몇 개의 사진 한번 보려고 해요. 주로 모스크인데요. 가장 많은 사람이 몰리는 모스크는 사우디아라비아 메카에 있는 하람 모스크입니다. 이것은 하즈 기간에 사람들이 이렇게 모여서 중간에 네모나게 생긴 이 카바 신전이라고 하는 곳에 돌을 중심으로 이렇게 회전하고 있는 겁니다. 평생에 한번 이런 성지순례를 해야 된다고 되어 있죠. 물론 꼭 안 해도 되긴 합니다. 못하는 사람들은 안 해도 되는 거죠. 또한 여러분 이스탄불을 많이 가보셨을 거예요. 이스탄불에 가면 여러 개의 모스크가 있는데 그 중에 제일 큰 게 블루 모스크예요. 가운데 돔 건물이 있고 옆에 첨탑이 6개나 서 있죠. 이게 첨탑이 일종의 권위의 상징이기도 해요. 미나레트라고 부르는데 과거에 방송이 생기기 전에는 여기 사람이 올라가가지고 아잔이라고 하는 소리를 내면서 기도 시간 알려주는 그런 곳이기도 합니다. 이런 기도 시간 알려주는 게 유대교, 기독교, 이슬람에 다 있어요. 그래서 이 캐톨릭에서는 종을 치는 거죠. 그런 걸로 바뀌었죠. 이걸 미나레트라고 부른다. 또 이 모로코에 가면 카사블랑카라고 하는 도시가 있죠. 그곳에 핫산 2세 모스크가 있습니다. 이건 바닷가에 있는 가장 큰 모스크라고 알려져 있죠. 우즈베키스탄의 사마르칸트에는 그랜드 모스크가 있습니다. 여기 건축 양식이 조금 다르죠. 그러니까 이 터키와 또 모로코, 사우디아라비아, 우즈베키스탄 같은 이슬람 권역이긴 해도 지역에 따라서 조금씩은 다른 문화 형태를 갖고 있다라는 걸 보실 수 있겠습니다. 아주 아름다운 색깔을 가진 모스크인데요. 이란의 쉬라즈라고 하는 도시에 있는 모스크입니다. 이 미나레트가 아주 좀 뭐랄까 소박하죠. 두 개만 딱 세우고 중앙 광장이 있고 중앙 광장에는 연못이 있는 이런 모스크입니다. 예루살렘에 있는 황금바위, 바위 위에 있는 황금돔 모스크입니다. 예루살렘의 솔로몬 성전이 있는 바로 그곳에 지어져 있는 모스크죠. 이슬람의 3대 성지 중에 하나인 곳이기도 합니다.
뭐 전설에 의하면 아브라함이 이 바위에서 이삭을 야훼께 바쳤다 라고 하는 곳이라고 합니다. 예, 믿거나 말거나지만 어쨌든 이 이슬람이란 종교도 아브라함을 조상으로 모시기 때문에 그 조상이 이삭을 바쳤던 그곳을 기념하기 위해서 이곳에 모스크를 세운 거죠. 자, 그러면 이슬람인, 흔히 무슬림이라고 부르죠. 이 무슬림들은 성전에 들어가기 전에는 항상 손과 발을 씻는 율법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모스크 입구에는 이렇게 수도꼭지가 항상 있습니다. 어디 가든지 손발을 청결하게 하게 하고, 당연히 모스크를 들어갈 때는 신발을 벗죠. 벗어서 신발장에 넣든지 아니면 비닐봉지에 담아가지고 자기 신발을 가지고 들어갑니다. 그 안에 들어가면 카페트가 쫙 있어가지고 거기서 이제 절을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죠. 관광객들도 들어갈 수 있어요. 근데 관광객이 들어간 입구와 이 무슬림이 들어간 입구가 다르죠. 그래서 여러분도 한번 기회가 되시면 모스크를 한번 들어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성전의 내부, 이 모스크의 내부에 가면 항상 방향이 정해져 있죠. 근대 이전에 지어진 교회 성당들은 동서 방향으로 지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서쪽이 입구이고 동쪽에 제단이 있죠. 이거는 이제 고대 그리스에서 또 출발한 어떤 문화에 따라서 그런 거고, 이슬람 성전은 또 방향이 있는데 그 방이 어디냐면 바로 메카 방향으로 반드시 지어지죠. 그래서 그 메카 방향을 알려주는 상징이 뭐냐면 미흐랍이라고 하는 겁니다. 첨두 아치로 만들어진 상징이 있어요. 이것이 메카 방향이다. 그래서 어디에 가든지 항상 메카 방향으로 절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게 율법에 정해져 있는 거죠. 그런데 내가 어디 사막이나 아니면 도시에서 절을 하긴 해야 되는데, 기도를 해야 되는데 메카 방향을 모른다. 그러면 그 예전에는 나침반을 가지고 다녔고요. 요즘에는 앱이 있어요. 저도 이 스마트폰에 요 앱을 다운로드 받았는데요. 이렇게 나침반처럼 돼 있어가지고 메카 방향을 알려줍니다. 그리고 시간도 알려줘요. 기도 시간이라고 정해지면 알람이 울려요. 하루에 5번 정해진 시간을 이제 하게 됩니다. 이 기도 시간도 사실은 계절에 따라 이제 좀 달라지기도 하고요. 또 위도에 따라 다르겠죠. 여기 아랍 지방은 여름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해가 그렇게 길지 않지만 저기 노르웨이나 스웨덴 가면 낮이 엄청 길잖아요. 이제 그러다 보면 기도 시간이 달라져야 되는 거죠. 그런 것도 이제 보정하는 또 방법들도 있기도 해요. 어쨌든 이런 메카 방향을 향해서 기도하게 되어 있고 성전도 그렇게 짓는다.
이런 무슬림들이 모여가지고 기도를 합니다. 남녀는 구분하게 돼 있어요. 성전에 남녀가 같이 기도하는 건 이제 옛날부터 안 되고요. 어떤 성전에는 2층에 여자들의 기도 공간을 마련하기도 하고, 그런 공간이 없다면 한쪽에 여자들을 위한 기도 공간을 별도로 마련하기도 하죠. 그러니까 이런 대중교통 같은 경우에도 어떤 뭐 엄격한 데는 남녀 구분을 하기도 하고, 어쨌든 남녀가 같은 곳에서 기도를 드리지 않는다. 또 이런 성전이 없는 경우에는 아무 데서나 기도를 해도 되죠. 이런 사막 같은데 아니면 여행자들 이런 사람들은 뭐 근처에 성전에 들어가 해도 되지만, 뭐 유럽의 여행자들은 뭐 아무 데서나 하게 되는 거고, 만약에 이런 그 무슬림 근로자들을 고용하는 회사에서는 기도 시간을 보장을 해줘야 돼요. 하루 5번씩. 뭐 기도 시간만 잘 보장해주면 일을 열심히 하니까 그것도 뭐 나쁜 건 아니죠. 이렇게 열심히 기도를 한다. 여성들은 여성들끼리, 남성은 남성들끼리 기도를 하게 된다. 자, 그러면 이슬람이라는 게 무엇이냐라고 한번 물어본다면 뭐 이렇게 대답을 해야 되겠죠. 이슬람이 모시는 신의 이름은 알라죠. 근데 이게 번역하면 하느님, 뭐 하나님 또 같은 겁니다. 어쨌든 이 땅의 창조자, 전지전능한 절대자다. 그리고 최후의 심판날에 심판하는 심판자다. 그 알라는 알이란 건 정관사고 라라고 하는 신이에요. 라라고 하는 신이다. 그러니까 신이 그냥 신이다. 그냥 하느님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원래 이집트에서 그 라라고 하는 태양신이 원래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 지역에는 원래 라라고 불렀던 거죠. 그래서 그 정관사를 붙여가지고 알라라고 부른 겁니다. 하늘에 있는 절대자다. 그리고 이슬람이라고 하는 용어는 언어적으로는 평화다. 그런데 신학적으로는 복종이다. 그러니까 엄밀하게 말하면 이슬람을 믿는다 이런 건 기독교식 용어예요. 그러니까 불교를 믿는다, 예. 석가모니를 믿는다, 이것도 사실은 기독교적 용어지 정확한 용어는 아니에요. 이슬람을 믿는 게 아니고요. 이슬람은 따르는 겁니다. 알라에게 절대 복종하는 거죠. 알라를 믿고 말 게 없잖아요. 절대 신인데 어떻게 믿겠어? 이미 있는 건데. 그런 믿는 개념이 아니고 절대 복종해서 내면의 평화를 얻는 것이다. 그리고 알라를 유일신을 하는 철저한 유일신 종교다. 지구상에는 그 어떤 종교보다 유일신에 강력하다. 제가 보기엔 그렇습니다. 그리고 알라는 아들을 두지 않았다. 이거는 기독교의 이제 상대적인 거예요. 기독교에서 아들을 낳았다 그러니까 그 아들, 알라 하느님은 아들을 낳지 않았다. 두지도 않았다라고 하는 거고요. 그 알라에게 절대 복종하는 이를 누구라고 하냐? 그 이름이 무엇이냐? 바로 무슬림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이 무슬림의 특징은 사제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모든 무슬림은 알라와 1대1로 직접 교통을 합니다. 그리고 무슬림은 신 앞에 누구나 평등하다. 이게 이슬람 기본적인 사상이에요. 그렇다면 이 지역에는 그러면 신분이 없냐? 그렇지는 않습니다. 신분은 있어요. 근데 신분은 그거는 그 땅에 살고 있는 부족 어떤 고유의 토착 어떤 문화가 신분이 있는 거고, 이슬람 자체는 평등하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캐톨릭에서는 평등하지 않거든요. 교황이라고 하는 아주, 아주 높은 사제가 있고, 그 밑에 사제도 계급이 다 있고, 그 다음에 또 일반 신도가 있잖아요. 이런 계급이 있는데 이슬람에서는 기본적으로 계급은 없습니다. 물론 이건 수니파에 해당되는 거고요. 시아파에서는 사제가 있고요. 일부 계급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슬람이라는 것은 어떤 종교냐? 알라를 믿는, 무함마드를 믿는 종교가 아니라 그랬죠. 이건 믿는 종교가 아니고 복종하고 따르는 종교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고요. 그래서 무슬림은 종교적 의무가 있습니다. 반드시 지켜야 할 5가지가 있다고 하는 겁니다. 물론 이들은 율법을 따라야 되고요. 율법을 지켜야 되고 거기서 여러 가지 지침으로 내려지는 것을 따라야 하죠. 근데 가장 중요한 5가지가 있다는 거예요. 첫 번째는 샤하다. 이것은 알라 위에 다른 신은 없으며 무함마드는 선지자다. 이것을 필요할 때마다 암송을 합니다. 그럼 왜 이거를 계속 암송을 할까? 알라 외에 다른 신은 없다. 그럼 다른 신이 있다는 얘기죠. 역설적으로. 다른 신이 많이 있는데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알라는 유일한 신이다. 그리고 무함마드는 선지자다. 이걸 암송하는 거예요. 왜 선지자들 암송하냐? 선지자가 아니라고 자꾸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이걸 계속 암송을 하는 겁니다. 제가 보기엔 기독교에서 자꾸 믿으라고 하는 건 안 믿어지니까 믿으라고 하는 거고요. 여기 선지자라고 주장하는 건 선지자가 아니라고 자꾸 주장하고 이걸 무함마드를 신격화시키고자 하는 생각들이 사실 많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끊임없이 유일신 사상, 알라는 외에 다른 신은 없으며 무함마드는 신이 아니고 신의 아들도 아니고 선지자다라고 하는 걸 지속적으로 암송을 하게 됩니다. 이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샬라입니다. 하루에 5번을 기도한다. 성전에 있는 곳에서는 이제 알려줍니다. 방송으로 알려주고, 뭐 여러분이 기독교 지역 간다 그러면 알릴 수 없잖아요. 그러면 기독교가 우세인 지역에서는 스스로 이제 그 시간을 지켜야 되겠죠. 그래서 뭐 여러 가지 방법으로 앱 같은 걸 통해서 시간을 알려주면 거기서 메카 방향으로 기도를 하면 되겠죠. 그리고 자카트가 있습니다. 자카트는 가난한 자를 위한 자선을 해야 됩니다. 수입의 2.5%를 내게 돼 있어요. 이건 왜 자선을 한다 그랬죠? 이것도 살아있을 때 행함의 종교예요. 기도하고 무함마드는 선지자라는 걸 암송을 하고 가난한 자를 위해 자선을 해야만 천국에 간다라고 하는 행함의 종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네 번째는 라마단입니다. 이것은 라마단이라는 게 원래 이슬람력으로 9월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그 라마단 기간에 금식을 해야 되죠. 해가 떠 있는 기간에 아무것도 먹지 않는 걸 금식이라고 하죠. 그리고 하즈가 있습니다. 하즈는 평생 동안 최소한 한 번 이상의 성지순례를 해야 된다. 메카를 방문해야 된다라는 뜻입니다. 근데 메카를 방문하기 위해서는 돈이 많이 들겠죠. 그래서 돈이 없는 사람은 안 가도 됩니다. 라마단 같은 경우에도 부득이한 경우는 안 해도 됩니다. 노약자, 어린이, 임산부, 금식을 해가지고 문제가 있을 만한 사람들은 금식을 안 해도 되고요. 임산부 같은 경우에는 애를 낳은 다음에 몸이 건강해지면 그때 가서 스스로 하면 되고요. 또 해외 출장 중이다 이런 사람은 그 현지에서 금식할 수 없다면 돌아와서 다른 기간에 하면 됩니다. 누가 강제하지 않기 때문에 스스로 지키면 된다. 이것은 바로 알라와 신도가 1대1 교통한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좀 자세히 들여다보죠. 샤하다 신앙곡에 라 일랄라 일라하 무함마드 라술라, 알라 외에는 신이 없고 무함마드는 알라의 사도다. 이것을 유일신이라는 것을 끊임없이 강조합니다. 왜 그러냐면 이슬람이 탄생한 게 원래 다신교 문화에 탄생을 했고 주변의 종교들이 다 다신교이기 때문에 이런 유일신을 지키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죠. 기독교조차도 사실은 다신교 문화가 지금도 많이 남아있거든요. 근데 이슬람은 그런 다신교를 절대 배격하는 거죠. 그리고 알라는 선지자다라고 하는 걸 끊임없이 강조한다. 심지어 여기 사우디아라비아 국기가 있거든요. 여기에 있는 아랍어가 바로 이 얘기예요. 라 일랄라 일라 무함마드 라술라, 이 뜻입니다. 이게 사우디아라비아 국기고요. 하루에 5번 기도를 하기 위해서 메카 방향에 나침반을 갖고 다닌다. 지금은 스마트폰의 앱에서 알려준다. 자, 이 기도의 근거가 뭐냐? 꾸란 24장에 이렇게 나온다는 거죠. 너희가 어디서나 기도를 할 때마다 얼굴을 거룩한 예배의 장소로 향하라. 이 방향으로 기도를 해라 라고 했다는 겁니다. 앞에서 제가 마호메트가 아니고 무함마드로 불러야 한다라고 말씀드린 것처럼 코란이 아니고 꾸란이라고 부르는 게 좋습니다. 코란도 영어로 부르는 거고 약간의 비하의 의미가 숨어 있다라고 이들은 생각한다는 거예요. 예, 중요한 건 이들이 그렇게 생각하는 거기 때문에 만약에 여기 무슬림과 여러분들 교통할 기회가 계신다면, 아니면 그냥 평소에 코란이 아니고 꾸란이다 이렇게 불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라마단 있었죠? 여기 라마단에 보면 2021년도 라마다가 지금 라마다 기간이에요. 4월 13일부터 5월 12일까지가 지금 라마단이 진행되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라마단 기간에는 해가 뜰 때부터 질 때까지 먹지도 마시지도 않는다. 담배를 하거나 성관계를 하셔도 안 된다. 단 건강상의 이유로 병자, 임산부, 모유수유나 생리 중에 있는 여성, 어린아이들은 제외한다. 그래서 이게 가능해지면 그때 가서 해도 된다. 죽을 정도로 위험한 경우에는 먹어도 된다. 출장 중일 경우에는 갔다 와서 라마단을 하시면 된다. 그리고 라마단이 끝나면 3일간에 먹고 마시는 이드 알피트르 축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무슬림들은 라마단을 한 달 동안 한 다음에 축제를 하죠. 근데 캐톨릭인들은 어떻게 하죠? 축제부터 하고 신나게 놀고 나서 사순절 경건 기간을 합니다. 이 라마단도 사실 유대교에서 전승이 되었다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유대인들이 사순절 행사로 금식하는 걸 따라서 이런 아랍인들이 지금 라마단을 하게 된 거고, 또 카톨릭과 개신교에서도 40일 동안의 금식 경건 기간을 갖는 것도 다 공통적인 문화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성지순례를 보죠. 성지순례는 원래 아브라함이 카바 신전을 찾아서 샤파와 마르완이라고 하는 두 언덕을 7차례 방문한 것에서 유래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전승에 의하면 그렇다는 거예요. 이슬람에서 전해지는 이야기에 의하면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가나안 지역에서 메카까지 찾아왔다. 그래서 이 언덕을 두 차례 왔다 갔다 했기 때문에 우리는 성지순례를 반드시 해야 한다라고 율법에 정한 거죠. 평생에 한 번은 가야 된다. 그래서 보통 언제 가냐면 12월 첫 주에 방문을 합니다. 그래서 8일에서 12일 사이에 하즈라고 하는 행사를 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 뭐 한 300만 명이 모이기도 하고 그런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고도 많이 나고 그러죠. 얼마 전까지 사우디아라비아에는 무슬림이 아닌 사람은 입국이 허용이 안 됐어요. 그러니까 관광 목적으로 전혀 안 된다는 거예요. 뭐 대부분의 사람들은 순례를 위한 무슬림만 갈 수 있었죠. 근데 최근부터는 사우디아라비아에도 관광의 목적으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성지순례를 그럼 반드시 해야 되느냐? 네, 반드시 해야 되는데 돈이 없는 사람들은 안 가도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봐준다고 하는 겁니다.